엔비디아 주가가 700달러를 넘어서요, 800달러 넘고 어젯밤에 또 엄청 올랐습니다. 900 거의 40달러까지 갔거든요. 애프터장까지 해서. 이게 일주일 만에만 해도 지금 주가 상승률이 1개월 만에 주가 상승률이 35%가 넘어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서 또 나오는 이야기가 언제 팔아야 되냐라는 관심이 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얘기를 또 하는데, 이게 500달러 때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 700달러 때도 그런 얘기가 나오고 900달러 때도 또 그런 얘기가 나오지만 자신감이 다 없어요. 왜냐하면 500달러, 700달러, 900달러 때 번번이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주식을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가격만큼 주가가 도달했는데 또는 넘었는데 파는 게 맞는가 아닌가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주식으로 돈을 잃는 이유는 대부분 매수가 문제는 아니에요. 매도를 제때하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자들도 좋은 주식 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초보자들도 보면은 좋은 주식을 사는 경우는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거를 좋은 가격에 팔지 못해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원래 매수는 기술이라 그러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는데, 매수는 큰 욕심이 안 들어가요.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는 경우가 그래도 많아요. 물론 욕심이 나서 빨리 누른다든가 하긴 하겠지만 그거에 때문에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건 없습니다. 엔비디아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200달러에 산 사람, 300달러에 산 사람 엄청나게 아까워서 잠 못 자고 이러지 않습니다. 근데 매도 같은 경우는 달라요. 엔비디아를 800달러에 지금 판 사람은 900 지금 40달러 넘어가는 거 보면서 배 아파가지고 잠을 못 잡니다. 반대로 900달러 찍고 800달러로 내려왔다 쳐요. 그러면 900달러에 팔지 못한 것 때문에 배 아파서 잠을 못 자요. 대부분 사람들은 매수 타이밍에 대한 후회보다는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후회를 합니다. 후회를 하지 않으려면은 고점 그 순간에 팔아야만 되는데, 그런데 수많은 타이밍 중에 그 고점 타이밍에 팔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근데 그 타이밍에 팔지 못하면 대부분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그 후회가 평생 남아요. 너무 빨리 팔아도 그렇고 너무 늦게 팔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도의 기술이 가장 중요한데, 이 매도는 전문가가 없어요. 좋은 주식을 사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 했지만, 매도 같은 경우는 심리랑 운의 영역이에요. 이거는 개인과 전문가의 차이가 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 대중의 심리는 어느 정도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피터 린치가 말했었던 칵테일 효과도 있고, 제가 소개해드릴 만한 몇 가지 포인트들도 한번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대중 심리는 확장성이 있어요. 어떤 주식이 오르면은 소수의 참여자가 먼저 돈을 벌고 그 다음에 후발 투자자가 돈을 법니다. 나중에 소문이 나면은 주식 초보자도 뒤늦게 참여해서 돈을 벌어요. 그럼 그 다음에 누가 있느냐? 주식을 모르는 사람까지 들어와서 아주 마지막에 투자하는 거죠. 그 사람도 돈을 법니다. 이렇게 참여자가 확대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버블이라고 생각해도 주가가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가요. 마이클 버리도 2006년에 미국 증시에 숏을 쳤었어요. 과열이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증시가 더 올랐죠. 2년 뒤에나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버블은 우리의 예상보다 늦게 꺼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과열이야 버블이야 생각하고 숏을 치는 경우가 있는데, 광기로 얼마까지 오를지는 모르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때 숏을 빨리 치게 되면은 돈을 잃게 됩니다. 본인이 생각한 타이밍이 적절하다 판단해도 광기가 더 위로 가면은 끝나는 거죠. 그걸 알기 때문에 대부분 주식들이 오를 때는 숏을 못 치는 상황이 돼요. 매수세는 강한데 매도세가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가가 적정 수준보다 더 올라가게 됩니다. 우리말로 overshooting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그제야 두려움을 극복한 숏 투자자들이 참여를 하죠. 공매도 투자자들도 그때 들어오죠. 고점에 팔지 못해서 후회했던 투자자들이 그 타이밍에 이제 두려움을 갖기 시작하면서 매도를 합니다. 욕심에서 공포로 바뀌는 순간에 주가 하락률이 가장 커요. 두 번째로 실적이 받쳐주면서 오르는 주식과 아닌 주식은 고점 타이밍이 달라요. 주가가 오를 때는 기대감으로 오릅니다. 실적 없이 기대감으로 오르는 주식은 주가가 빠질 때 더 무섭게 빠질 수가 있어요. 잘 오르다가 갑자기 하락하는데 그 타이밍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실적을 동반하는 주가 상승은 실적이 심리적 방어선이 돼요. 엔비디아를 예로 들어볼게요. 900달러가 됐습니다. 근데 아직도 올해 PER이 36배밖에 안 돼요. 내년은 30배, 내후년은 26배입니다. 실적만 지금 예상처럼 나와준다면 고평가도 아니에요. 심리적 지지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해도 실적이 있는 기업은 비싼 주가에도 저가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엔비디아 주가 상승이 벌써 지금 1년 넘었거든요. 1년 한 3개월 다 돼가는데 내려갈 때마다 실적이 계속 3개월마다 나오잖아요. 받쳐주잖아요. 하락할 때마다 막아주고 하락할 때마다 막아주면서 저점을 계속 올려갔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싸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없죠. 어? PER 보니까 싼데? 그러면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 실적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벌어져요. 주가가 실적을 믿고 디디고 또 올라가고 디디고 또 올라갔던 거죠. 그럼 이런 기업들은 어떤 때 문제가 되냐면은 실적 둔화가 나오면은 주가가 더 이상 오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가이던스를 제시하잖아요. 내년 실적은 요 정도 될 거다 예상했는데 그게 떨어지기 시작하는 그 타이밍 때가 제일 위험합니다. 실적을 기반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들 중에서 엔비디아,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이런 기업들은 분기마다 폭발적인 실적 성장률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면서 주가 상승이 길게 간다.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고점을 빠르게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예상보다는 늦게 고점을 찍고 내려올 수도 있다. 뉴스도 없는 날 장대 양봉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거는 과열 징후예요. 주변의 투자자들이 늘면은요, 수급의 힘으로 주가를 올립니다. 그러니까 뉴스가 없는데 수급만으로 올랐다? 지금 참여자가 아주 바닥까지 긁어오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장대양봉이 이틀 사흘 계속 이어진다? 그날이 역사적인 고점인 경우가 많았어요. 모든 게 그렇다라 볼 수는 없지만 제가 봤던 이제 그 대장주격인 과열주들 보면은 그런 패턴을 찍고 나서 이제 역사적 고점 찍고 그때부터는 쭉 하락하는 형태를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그 다음으로는 시장 분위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주가 상승은 흐름이에요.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시장 자체 흐름이 한번 끊기면 상승이 더 이상 가지 못하고 멈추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대화할 때 보면 막 재밌는 얘기하다가 이제 웨이터가 와서 말을 한번 걸고 나면은 다시 그 얘기 꺼내기가 재미가 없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주제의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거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상승 랠리에 들어간 주식은 목표 주가에 집착하지 말고 흐름이 끊겼을 때 그때 그냥 같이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투자자가 명심할 거는 심리입니다. 이거는 이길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욕심을 버리는 게 장땡이다. 주식의 고점을 맞추는 거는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스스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고 나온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모두가 고점에서 팔고 나왔는데 나만 못 팔고 나왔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상한 판단을 하게 되죠. 개인적으로 저는 까치밥 전략을 쓰는데, 제가 엔비디아를 800달러에 팔았다면은 900달러에 팔지 못한 것을 후회할 게 아니라 내가 800달러에 팔아야 800달러에 산 사람이 900달러가 돼서 그 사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만약에 내가 최고점에 팔았다면은 나한테 산 사람은 손실을 바로 보게 되잖아요. 나는 이익을 끝까지 먹는 거고. 그런 마인드보다는 서로서로 적당히 먹고 즐기자, 이렇게 생각하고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주식마다 똑같은 기준으로 매도 타이밍을 잡지 않거든요. 어떤 거는 빨리 매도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한 타이밍 늦게 매도하기도 하는데, 욕심을 비우면은 최고 수익률을 낼 수 없어도 적당히 괜찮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덜 후회하는 방법이 이 분할 매도라는 방법인데, 오르는 시기에 다 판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중간 부근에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최악과 최선, 최고의 수익률과 최악의 수익률 어느 중간 형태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경우에요. 이때 내가 이제 뭐 판다 1번에서 팔면 좋겠지만 다시 내려오다가 반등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3번에서 나눠 팔면은 최악의 상황이 됐다 하더라도 2번 정도에서 중간 수익률을 얻을 수 있거든요. 분할 매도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정 기간으로 나누는 방법, 가격으로 나누는 방법, 이게 기계적으로 파는 방식이 있고 아니면은 심리적으로 분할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이 고점일 것 같다라고 느낄 때 1번, 그리고 나서 주가가 더 올라서 또 고점이라고 느낄 때 두 번째, 그리고 또 고점이라 느낄 때가 세 번째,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요. 그리고 칵테일 파티 이론을 좀 응용하면은 저는 지하철 응용하거든요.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끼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람들 휴대폰이 보이는데, 주식을 열어놓는 사람들이 많이 보인다? 그때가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1번. 두 번째는 뭐냐면 점심 먹고 카페 가고 뭐 저녁 먹고 이러잖아요. 내가 오늘 우연히 레스토랑이나 식당, 카페를 3번 갔는데 그 중에서 거의 대부분 주식 얘기가 들리더라. 거기서 대부분 엔비디아 얘기가 들리더라. 그럴 때는 팔고 나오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더라. 보통 그쯤 가면 이제 얼마 안 가서 이제 주가 상승의 한계에 다다를 때가 많이 옵니다. 물론 예외도 많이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내가 분할 매도의 어떤 전략을 짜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매도 자체가 운과 심리의 영역이라서 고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본인이 심리를 읽으려고 하는 노력, 그리고 경험에서 나오는 나의 욕심 타이밍이 언제인지, 그리고 어떻게 절제를 할 것인지, 그리고 운빨까지, 이게 다 종합이 된 거기 때문에 매도는 예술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수익난 주식들이 있다면은 분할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 한번 전략을 짜보면 어떨까 라고 싶어서 이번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